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재 현대로템이 이십만 원의 주가를 깨고 십육만 오천 원대까지 주가가 안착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결론을 말씀드리면, 자, 지금 현대로템의 이 주가는 현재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이 개미털기가 이제 곧 있으면은 끝나고 다시금 이 차 상승이 강하게 나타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 저점을 잡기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냐면 지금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아직 계약서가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은 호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대표적으로 폴란드 이 차 계약건이 성사가 되면서 구조 원 가량의 역대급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아직 이 계약건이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 방산뿐만이 아니라 이 철도 트램으로서도 이 파이프라인을 확장시키면서 사업 영역을 넓혀 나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을 줄이면서 이 현대로템의 중장기적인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로템은 악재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개미털기가 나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가를 더 올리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주가를 내릴 거면 굳이 개미털기를 하지 않겠죠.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거기 때문에 매물대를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개미를 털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의 자리라는 걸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현대로템이 앞으로 주가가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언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할지, 자, 계속해서 분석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 계좌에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이렇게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일, 이 분 이후로 스킵해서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 무료로 이 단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칠월 십팔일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 이천이백 원 이하, 매도가 삼천육백 원 이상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이유까지도 분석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중앙첨단소재 차트를 보시면 제가 추천을 드린 날부터 목표가까지 칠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뭔가를 과시하려거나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수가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 계좌도 오픈해서 보여드리면 최근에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크게 화제를 받으면서 제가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단 세 종목으로 이렇게 삼천만 원 가까운 굉장히 큰 수익 구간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저도 항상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나는 것은 아닙니다. 어, 맨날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그거는 이제 신이겠지요. 어, 저는 신이 아니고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저도 당연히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혹시 모를 손실, 이 손실을 대비를 해서 만약에 추천을 드리고 나서 아, 이거는 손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이 들면 어, 손절가를 또 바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를 이 손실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물론 손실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무료로 매일 아침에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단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장 시작 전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을 참고하셔서 어, 매매를 해보시거나 혹은 왜 추천을 했는지 스스로 한번 공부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방은 한 달 동안 무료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자, 이렇게 한 달 동안 무료로 이 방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여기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누르시고, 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자, 이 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이 방 한 달 동안 무료로 이렇게 급등주 추천 안내 받으면서 주식 공부도 잘 해보시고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렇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매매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냥 주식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목적인 됐든 이 방 안에서 정말 좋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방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 방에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은 한 달 동안 무료로 자유롭게 이용을 하시는 거고요. 한 달 동안 이용하고 나서 만족했다라고 하시면 한 달 뒤에 다시 문자 남겨주시면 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 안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선 현대로템이 지금 폴란드 케이투 전차 이 차 계약이 체결이 완료가 되면서 구조 원이나 되는 업계 최대 규모의 계약건을 성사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일 차 계약건 팔십이 대는 마무리 단계에 있는 상황이고요. 이 차 계약이 총 백십칠 대로 직접적으로 생산하고 나머지 육십삼 대는 현지 생산 방식으로 공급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폴란드를 완전히 계약건을 따내게 되면서 자, 추가적으로 유럽의 루마니아 그리고 슬로바키아, 중동 국가들로의 추가 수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현대로템의 주가 조정은 우리가 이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자리가 되겠습니다. 현대로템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지금 일봉 차트로 육십일선, 이 중장기 이평선을 깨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 주봉을 보셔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십 주선, 자, 이 위에 아직 주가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주가 하락이 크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십 주선까지 터치할 수 있는 이 하락 여력을 좀 남겨놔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대로템의 이제 주가 하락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데 이 하락이 이 장기 이평선을 뚫었기 때문에 이십 주선이 터치되는 이 십오만 원대 여기까지는 당분간 주가 조정이 나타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추가로 좀 대응을 하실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자, 다음 주까지 좀 상황을 보고 대응하시는 전략이 조금 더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지금 십오만 원대 이 가격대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우리가 이 최대한 저점을 잘 빠르게 캐치해서 잡는 것이 중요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현대로템은 특히나 한 주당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렇게 상당히 고가까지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한 주 사는 것까지도 굉장히 고민이 되는 지금 굉장히 몸집이 무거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현대로템을 대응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현대로템의 이 저점 타점과 이 고점 매도까지 계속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길잡이 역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점 공유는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어, 정작 필요할 때 찾으려면은 또 없으니까 나중에 필요할 때 여러분들이 도움 받으시기 위해서 지금부터 미리 저한테 요청하셔가지고 타점 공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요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하고요. 자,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 이 번호로 문자로 현대 이렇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기시면 앞으로 계속해서 현대로템의 실시간으로 이 매수가, 매도가, 타점들과 그리고 정보들까지 공유를 도와드리면서 길잡이 역할 해드릴 테니까 자, 언제든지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보와 타점 공유는 무료이고 무료로 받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은 일주일 안에 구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급등주 종목을 드릴 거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보기가 있는데 자신이 생각하는 답변을 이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문제를 제가 일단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 지수는 무엇일까요? 자, 보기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퀴즈 정답을 남기시면 되고요. 참여는 단 한 번만 가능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예를 들어서 정답이 일 번인데 여러분들 처음에 이 번을 남기고 그 다음에 일 번을 남겨주시면 처음에 남기신 이 번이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답으로 인정이 되니까요. 신중하게 보시고 신중하게 답변을 생각하셔서 신중하게 문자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기가 네 개가 있으니까 어차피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을 맞추시면 일주일 안에 구십 퍼센트 폭등이 예상이 되는 급등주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서 급등주 정보도 얻어가시고 수익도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퀴즈 이벤트는 무료로 참여하는 거고요. 뭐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나 그런 건 절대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퀴즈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